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정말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어, 열심히 운동 좀 해. 가지 말고. 자, 유튜브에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어, 유튜브에 인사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는 또 스쿠터 타고 일하러 가야지. 정의를 위해 싸운다. 정사. 응. 아, 힘들어 진짜. 할 것도 많고 진짜. 저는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. 왜 안 올라와?